장마철에는 이제 시작됐는데요. 이제 비가 그치고 3, 4시간 있으면 약을 쳐야 되는데, 저기 분홍색이 지금 살균제인데 3, 4일에 한 번씩 아니면 4, 5일에 한 번씩 주기적으로 장마철에 많이 쳐야 되기 때문에 저 분홍색인 살균제는 저렴한 약을 치고요. 요 지금 녹색은 살충제인데 진딧물이나 응애, 노린재 약을 또 저렴한 거하고 3, 4시간 만에 약이 빨리 침투해야 되기 때문에 요 마피쿠카라는 전착제를 쳐서 약을 방제해야 됩니다. 안녕하십니까. 사과 사랑에 빠진 남자 구자훈입니다. 일요일서부터 비가 오기 시작해서 이제 이번 주 일요일까지 계속 비가 오는데요. 비가 올 때 이제 방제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지금 점무늬나 탄저가 장마가 끝나고 번지느냐 아니면 안 번지느냐를 결정하거든요. 장마철에는 비가 그치고 한 3, 4시간이라도 여유가 있을 때는 무조건 약을 쳐야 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약을 다른 데 비해서 심할 경우는 2, 3일에 한 번 칠 수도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약은 비싼 것이 아니고 싼 거, 그리고 홍로는 탄저고 부사는 갈색무늬병, 일명 갈반병이라고 하는데요. 요 두 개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따로따로 치는 약을 하면은 비싸더라고요. 지금 여기 보이는 요 약들이 지금 여기 이 살균제가 보시면 알겠지만 요게 지금 저는 농협에서 사는데 다 요거는 10,000원도 안 되고요. 얘는 10,000원이 살짝 넘는 이렇게 저렴한 약을 쳐야 되거든요. 왜냐면 2, 3일에 한 번씩 쳐갖고 아마 7월 달에 한 3, 4번 이상을 쳐야 되기 때문에 요런 건데, 지금 요거는 지금 특히 저도 몰랐는데 오늘 농협에서 보니까 다코닐 같은 경우는 이게 지금 하여튼 6,000원인가 그런데 40일 동안 칠 수 있더라고요. 여기 지금 사과를 보면 점무늬병하고 탄저병을 하는데 40일까지 30일까지 가기 때문에 굉장히 좋더라고요. 저는 지금까지 다이센을 한 달에 한 번씩 쳤었는데 앞으로는 이 다이센하고 타코닐을 주기적으로 중간 방제할 때는 요거를 많이 치려고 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싼 거를 위주로 싸고 저렴해도 똑같거든요. 왜냐면은 이게 비가 올 때는 오래 지속이 안 되기 때문에 비싼 약을 해봤자 약효가 오래 안 가기 때문에 이거를 굳이 비싼 걸 살 필요 없거든요. 또 하나, 이제 장마철에는 무조건 이 전착제를 집어넣어야 돼요. 전착제도 일반 전착제가 있고 요거는 이제 침투성 전착제라는데요. 요거는 한두 시간이라도 빨리 약이 나무에 스며들도록 하는 전착제거든요. 요게 지금 4,500원인데요. 요거를 쓰면은 약이 빨리 들어가기 때문에 한 3-4시간만 돼도 빨리 나무 속에 들어가 갖고 병균을 최대한 적게 합니다. 또한 지금 요거는 이제 살충제인데요. 살충제는 이제 진딧물하고 요 같은 응애약이거든요. 돌직구 요런 거를 이제 쳐야 되는데, 저 같은 경우는 이게 보조받은 것도 많고 그러기 때문에 요것도 농협이나 이제 그런 데 가서 저렴하면서 진딧물이나 응애약은 사실 비싸기 때문에 한 3만원 전후 할 겁니다. 그러니까 그런 거를 했어야 되고, 그 다음에 장마철에는 무조건 비가 그치면 한 3-4시간 지나면 3, 4일에 한 번이라도 쳐야 됩니다. 왜 그러냐면 이게 우리가 지금 독감이나 지금 코로나 주사 같은 경우 예방제 주사를 맞잖아요. 예방이라는 건 뭐냐면 미리 병을 방지하는 거거든요. 그거를 방지해야지만은 균이 퍼지지 않아서 장마가 끝나고 나서 갈반이나 탄저가 번지지 않는데요. 비가 그치고 나서 하여튼 제가 볼 때 이 장마철에는 5일 이상 비가 계속 오면은 중간중간 3-4시간이라도 약이 제대로 방제를 해야지만 병이 번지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선은 이 균제는 저렴하고, 그 다음에 충제는 진딧물이라든지 노린재 아니면 응애, 이제 더우니까 응애약을 주기적으로 쳐야지만 병이 적게 들 수 있을 겁니다. 예, 오늘은 이제 장마철에 약을 어떻게 쳐야 되는지, 그 다음에 어떤 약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영상 올렸습니다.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